씨에스베어링이요.
네네.
자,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만 이천 원에 십오 퍼센트요.
만 이천 원에 십오 퍼센트요.
네네.
자, 어, 씨에스베어링은 최근에 제가 이제 이 종목도 상담을 한번 했었던 적이 있어요. 저, 그 제가, 제가 볼 때 일주일이 좀 안 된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어, 사신 지는 좀 오래되셨죠?
네, 오래됐어요. 작년에.
음, 그쵸. 어, 저는 씨에스베어링은 일단 중요한 건 풍력 관련주들이 이제 좀 뭔가 시세가 와줘야 돼요. 이 회사는 풍력 발전 설비, 이제 풍력 발전 이제 설비 쪽에 부품을, 부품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풍력이요?
그래서 우리가 씨에스베어링은 이제 풍력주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네.
어, 근데 씨에스베어링의 경우, 음, 제 생각에는 이제 저점이 좀 잡혀가고 있다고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아직 저점은 잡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네.
뭐냐면 우리가 씨에스베어링 같은 풍력 이제 설비 관련 기업들을 보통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죠?
네.
그리고 풍력 말고 또 태양광도 있죠. 음, 이제 신재생 에너지 사업은.
네.
근데 이 풍력이나 태양광 쪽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 이 신재생 에너지 사업은 어, 보통 이제 지형적인 어떤 환경적인 요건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풍력은 바람이 잘 불어야 되잖아요.
네.
그죠?
네.
그리고 태양은 이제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역시 그 일조량이 좀 많이 있어야지 거기에 맞게 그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건데, 어, 그, 그게 대한 큰 문제점이 있어요.
네.
단 환경 오염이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초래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장기 성장, 장기적인 어떤 그 사람의 성장을 위해서는 이런 신재생 에너지 사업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근데 이거는 사실상, 어, 돈이 되진 않아요.
네.
사업 자체가. 이 돈이 되는 사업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돈이 되진 않아도 정부에서 추진을 해서 이끌어 가야 되는 사업은 맞는 건데, 어쨌든 사업이라는 게 돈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그 부분이 좀 아쉽다는 거죠.
네.
그리고 반면에 그동안 이제 사양 사업이라고 이제 여겨져 왔던 그 원전, 원자력이죠.
네.
원자력에 대한 필요성이 좀 많이 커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어, 전력 사용량이 그만큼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늘어나는 전력, 전력 사용량을 충당하기 위해서, 충당하기 위해서는 이런 그 신재생 에너지 사업보다는 어, 이 원전 사업이 더 그 효과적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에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사업이 커지면서 데이터 센터 막 설립하면서 전력 사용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씨에스베어링은 정책주고, 이 정책주로서 뭔가 정책적인 내용들이 나와야지만 주가의 반등이 나올 텐데 지금 아직까지는 그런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혹시 추가 매수해서 단가를 낮춰서 혹시 가볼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추가 매수를 하는 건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좀 오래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혹시나 나중에 어, 이 기업의 주가가 솔직히 만 원 정도까지 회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서야 아, 이 기업의 이제 풍력주 쪽의 시세가 오나?
네.
라는 어떤 의심이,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만 원 밑에서 나오는 반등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네.
그래서 만약 추가 매수를 한다고 해도 만 원 넘어가야지 추가 매수를 하는 건데 추가 매수를 어, 만 원에 왔을 때 어, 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온다면 만 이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럼 추가 매수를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씨에스베어링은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만 원 오면 그때 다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